경기도가 코로나19로 위축된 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4월부터 도민 1인당 10만 원씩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하기로 했다. 재난기본소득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이뤄지고 있는 가운데 소득과 나이 상관없이 전 도민을 대상으로 하는 기본소득제 시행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24일 경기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코로나19로 맞게 된 역사적 위기 국면에서 위기를 기회로 만들며 새로운 시대를 준비해야 한다며 경기도형 재난기본소득 지급 계획을 밝혔다. 이 자리에는 송한준 경기도의회 의장과 염종현 경기도의회 더불어민주당 대표의원이 함께했다. 이 지사는 일부 고소득자와 미성년자를 제외하거나 미성년자는 차등을 두자는 의견도 있었으나 이는 기본소득의 이념에 반하는 것이라며 고소득자 제외는 고액납세자에 대한 이중차별인데다 선별 비용이 과다하고 미성년자도 세금 내는 도민이며 소비지출 수요는 성인과 다를 바 없다는 점에서 제외나 차별을 하지 않았다고 설명했다. 이에 따라 경기도는 다음 달부터 도민 1인당 10만 원씩 4인 가족일 경우 40만 원씩을 재난기본소득으로 지급한다. 구체적인 경기도 재난기본소득 지급 대상은 2020년 3월 23일 24시 기준 시점부터 신청일까지 경기도민인 경우에 해당한다. 행정안전부가 발표한 2020년 2월 말 기준 주민등록인구 통계에 따르면 경기도 인구는 1,326만 5,377명이다. 지급 절차는 최대한 간소화했다. 4월부터 거주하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원 확인만 하면 가구원 모두를 대리해 전액을 신청 즉시 수령할 수 있다. 경기도형 재난기본소득은 지급일로부터 3개월이 지나면 소멸하는 지역화폐로 지급한다. 단기간에 전액 소비되게 함으로써 가계지원 효과에 더해 기업과 자영업자의 매출 증대라는 이중 효과를 얻도록 했다. 필요한 재원 1조 3,642억 원은 재난관리기금 3,405억 원, 재해구호기금 2,737억 원에 자동차 구입 채권 매출로 조성된 지역개발기금 7천억 원을 내부 차용해 확보했다. 그래도 부족한 재원은 지원 사각지대가 줄어든 것을 감안해 지난주 발표한 극저신용대출 사업비 1,000억 원 중 500억 원을 삭감해 마련했다. 경기도형 재난기본소득 지급 배경에 대해 이 지사는 저성장 시대 기술혁명으로 소득과 부의 과도한 집중과 대량 실업을 걱정해야 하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기본소득은 복지정책을 넘어 세계경제기구들이 주창하는 포용경제의 핵심 수단이고 지속성장을 담보하는 유일한 경제정책이라며 우리 사회가 기본소득을 본격 도입하려면 더 많은 국민적 논의와 이해 그리고 재정적 준비가 필요하지만 코로나19로 인한 미증유의 경제위기는 기본소득의 필요성을 절감하고 도입을 앞당기는 계기가 됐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위기에 처한 경기도민과 도내 자영업자 및 기업에 대한 지원 방안으로 여러 가지를 고민했지만 부족한 재원 때문에 갈등이 많았다며 조세 결정권이 전무하고 지방채 발행권이 제한된 도 입장에서 모든 도민의 기대에 부응하고 만족할 만한 대안을 만들기 어려웠다고 토로했다. 이어 이 지사는 정부의 배려로 재난관리기금과 재난구호기금을 활용할 수 있게 됐지만 이를 다 모아도 도민 1인당 5만 원을 넘기 어려워 재원을 총동원했다며 소액이고 이례적이지만 경기도형 재난기본소득이 국가 차원의 기본소득 논의의 단초가 되고 새로운 시대에 걸맞은 새 정책으로 자리잡기를 소망한다고 밝혔다. 앞서 경기도의회 안전행정위원회는 지난 23일 경기도 재난기본소득 지급 조례안을 의결, 재난이 발생할 경우 도민을 대상으로 경기도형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할 수 있는 근거 조례안을 전국 최초로 마련했다. 해당 조례안은 오는 25일 도의회 임시회 본회의에서 최종 처리될 예정이다. 한편 경기연구원이 한국은행 산업연관표를 적용해 1인당 10만 원씩 재난기본소득을 시행했을 때 발생하는 경제적 파급 효과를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생산 유발 효과는 1조 1235억 원, 부가가치 유발 효과는 6,223억 원, 취업 유발 효과는 5,629억 원으로 조사됐다. 다음은 밀접이용 제한 행정명령 발령 이후 후속 조치 관련 뉴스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코로나19 감염 위험이 높다고 판단되는 PC방, 노래 연습장, 클럽 형태업소 등 3대 업종을 대상으로 밀접이용 제한 행정명령을 내린 가운데 경기도가 이에 대한 후속 조치에 들어간다. 24일 경기도에 따르면 도는 이날부터 초중 고교 개학일인 4월 6일까지 도와 시군 합동으로 도내 노래 연습장 7,642개소, PC방 7,297개소, 콜라텍 등 클럽 형태업소 145개소 등 모두 15,084개소를 대상으로 코로나19 감염 예방수칙 준수 여부 등을 점검한다. 앞서 도는 지난 18일 이 지사가 긴급 기자회견을 통해 밀접이용 제한 행정명령을 내린 이후 23일까지 계도기간을 거쳤다. 점검 기간은 필요시 연장할 계획이다. 점검사항은 감염관리 책임자 지정, 이용자 및 종사자 전원 마스크 착용, 발열, 후두통, 기침 등 유증상자 출입금지, 이용자 명부 작성 및 관리, 출입자 전원 손소독, 이용자 간 최대 간격 유지 노력, 사업장 환기 및 영업 전후 소독, 청소 등 7가지다. 다중이용업소 소관 실국이 자체 점검반을 편성, 운영하며 시군과 유기적 협조체제를 구축해 점검을 실시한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 14개 팀 131명이 실태 점검과 방역활동을 지원하고 경기남, 북부지방경찰청, 소방재난본부, 북부소방재난본부 등도 행정지원에 나선다.
도는 최종 점검 결과를 토대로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80조에 따라 300만 원 이하의 벌금 등 행정조치를 이행할 방침이다. 도 관계자는 정부에서도 코로나19 위험 수준을 낮추고 지속 가능한 생활 방역으로 전환하기 위해 4월 6일까지 강화된 물리적 거리 두기를 시행 중이라며 코로나19 조기 극복을 위한 불가피한 점검인 만큼 해당 업소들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하다고 당부했다.